아우 씨야.
아씨.
다 뒤져라.
위에 3명, 위에 3명.
이거 빼죠. 잠시 빼죠.
오케이.
뒤로. 정비.
아, 혹 개짱나네.
괜찮아, 괜찮아. 우리 유리해. 인지해.
그 아래로 내려갔음. 아래 위 우리 부시 먹혔어요. 위에 부시. 센터 위에 부시. 아래팀 조심.
들어왔다.
은신물약 조심.
우리 유리해.
별님 넘어갔어요.
위에 둘.
별님 넘어갔어요.
호크 차징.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나이스.
위에 온다, 위에 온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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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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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우리 잘랐어.
저 수면 좀 풀어주고.
아, 이거, 콜 안 오면 안 올라가도 돼, 시승아.
싸움.
밑에 있어.
넘어가지 말자.
콜 안 오면 안 와도 돼.
오케이.
게임 nice.
Good, good.
One down. 기공 one down.
엘라.
Two down.
오케이.
약 빨았어.
Two down, two down. 진짜, 진짜, 진짜 two down. 잡아야 진짜.
템감.
오케이, nice. Back.
딸.
아, 안 맞네.
A 하나.
나 피 채우고 올게, 베르나.
예.
아, 아깝다. 저 잠깐, 잠깐 피 좀.
오케이.
잠깐. 저 먼저 채우고.
위에 봐줄게. 나 가, 나 가. 나 가고 있. 나이스.
템감.
위에 둘. 디트 가운데.
오케이.
3번 조심.
베른 형 이거 피. 아.
나 피 채우고 오면 돼.
가운데 기공.
피 채우고 올게.
싸워볼래요? 싸워볼래요? 위에 뜯어볼게요.
아, 아니다, 이거.
가운데 셋. 가운데 셋.
뜯으면 되겠다.
가운데 셋.
오케이, 확인. 담소 빠지지 말고 그거 계속 보고 있어.
네.
와,
싸울 것 같으면 말해.
디트 죽였어, 디트 죽였어. 위에 중앙.
싸우고 있어요.
나 two down. 나 two down.
디트.
저 피업하고 올게요.
분리 내려왔어요.
D 뜯고 nice.
D 뜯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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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말 파평.
지금 두 명 수비하러 갔어.
스나이퍼, 스나이퍼,
커버 갈게. 커버 갈게.
괜찮아, 다운 게 있어, 다운 게 있어. 빨 수 있어, 빨 수 있어, 빨 수 있어.
오케이. 하나 닦고.
Nice.
아,
템감.
빅뱅!
Nice.
뺄게.
빅뱅이, 빅뱅이요.
괜찮아, 괜찮아.
나도
별로 아프지도 않아.
오케이.
위에 적팀 실마엘.
와, 뭐야 이거 개번데?
사이즈, 사이즈.
Nice.
선수 패션.
위에 한 명.
와, 나 따인다.
야, 아래 많다, 아래 많다, 아래 많다, 아래 많다. 빅뱅 한 번 더. 나 죽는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안 죽었다. 야, 위에, 밑에.
아, 궁이다. 나 죽었다.
밑에 세 명.
위에 help, 위에 help.
다 죽었어?
위에 갈게. 나 위에 바로 갈게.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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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래도 지금 견제 중이라 못 도와줘, 우리.
오케이, 오케이.
이겨야 돼. 시승이 죽는다. 오케이, 나이스 물약.
저 피 좀 채우고 오게 A 좀 봐주세요.
오케이, A 볼게.
오케이.
나랑 주먹이.
공buff는 다
우리 유리해.
예. 아래쪽 계속 싸우고 있어요.
쟤 먹었다.
이건 폭탄을 쓴다고?
정비 한번 하죠. 저 피 채우고 있습니다.
나 피 채울게.
쟤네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바트 치는 것만 잘하면 돼요. 살살 빼면서.
오케이, 우리 수비 위주로.
예.
오케이.
이거 위쪽 치열하면 위쪽에서 뜯어요.
들어오는 거 싸우지 마요.
저 배마 위기 터졌다.
위에 세 명.
배마 위기몬 터졌어요.
오케이.
위기 보면 이제 터졌다고?
위에 5명, 위에 5명.
호크 내려가.
이 호크 묶고 아
위에 5명.
위에.
이거 위에.
위에 한 명 지원 와줘야 돼.
애들 온다. 들어와요, 여기.
잡았어요 하나.
여기 은신 은신 은신.
어디 어디 어디.
B쪽 은신. 은신 쓰는 거 봤어요.
오케이, 확인.
나 피 채우고 옴.
위에 둘.
댐감.
물약 빠졌고.
위에 자꾸 깔짝깔짝 됩니다.
위에 둘 깔짝대고 있어.
살짝 떼는 거 죽이면 돼?
10초.
자를 수 있으면 자르면 되지. 나중에 천천히.
여기 아래 넷.
지진.
아래 넷.
격포 지진.
아래에서 그 힐 뜯어가요.
호크, 우리 아래쪽 부시 먹혔어요. 이거 한 번만 지원 좀.
어디, 저기 뭐야, 누구야?
콩쌍.
괜찮아, 괜찮아.
밑에 쪽, 밑에 쪽.
오케이. 나 내려갈게.
밑에서 뜯을게요.
나 지원 갈게.
콩쌍.
예, 이거 뒤로 돌아오세요.
콩쌍, 콩쌍 잡아.
뒤로 돌아오세요. 뒤로, 뒤로. 아, 얘 빠졌다, 얘들.
가운데 둘, 가운데 둘.
단계력이 몰아냈어요.
빠졌어.
가운데 둘.
형, 너 나가자, 나가자.
나갈 필요 없어.
애들 많다.
해요.
지금 4명. 앞쪽에 밑에 보이는 것만 4명. 디트 둘 포함. 다시 중앙 올라갔고.
쟤네 계속 이동하고 있으니까 싸우지 말고 브리핑만 해요. 지원 요청 빨리 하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위에 두 명 와리가리 하고 있거든.
디트 좋았어요 디트.
사장님 피 한번 채우고 오시죠.
오케이. 채워올게. 밑으로 들어간다.
이거 아직 안 뜰게요.
아, 밑에 수면 2명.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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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삐.
기절, 기절, 기절.
아, 이거 나 지금, 나 이거.
안 찍혀, 안 찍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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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수면을 먼저 쳐줘요.
풀어졌다.
아니, 수면 먼저 쳐줘요.
아, 내가 아, 내가 칠 수가 없었어. 나 계속 경직이라서. 우리 뒤 뜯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달달합니다.
샷.
골.
제대로 봤어.
니가 나 서로 깨워줬어.
선수
어디, 밑에 지원.
밑에 해야 돼, 밑에 와야 돼. 나이스.
예.
내 밑에 할게, 내 밑에 할게.
닥터 왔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잘랐고.
벤타피로. 내가 빠질 수가 없었어.
우리
피 없어.
아, 이거 희승이 죽었다.
저 죽었어요.
오케이. 아, 빅뱅 있어. 한타 버틸 수 있어.
우리 폭주자 지금 누구? 폭주자 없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폭주자 없어요.
나이스.
좋아요.
샷.
지금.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지금.
넘어갔어.
호크 누웠다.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아, 까비.
빠져요, 빠져요.
빠지자. 오케이.
이거 밑에서 힐 버프 뜯을게요.
위에 둘.
위에 2대2 싸움 중.
위에 둘.
위에 한 명만 지금 왔으면 좋겠는데.
디트 왔어요. 아래 디트 왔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내가 가고 있어.
주먹이 갔어.
아파. 저 하프 깔고 피 좀, 아, 있다.
Seismic.
아, 이거 피 왔어. 안 빼야 돼.
빅뱅.
네, 빅뱅, 빅뱅, 빅뱅.
빅뱅.
피했어요 저.
오케이.
오케이.
잡아요 형. 잡았어요.
나이스.
아래 호크, 아래 호크.
템감.
나 여기다 seismic.
형 1분 남았어요.
빅뱅 쓰고 도망가요? <laughs> 빅뱅 쓰고 도망갔어요, 쟤.
빅뱅. 나이스. 우리 빅뱅 따라가. 한겸님 따라가.
이거 쭉 밀어요, 쭉 밀어요. 한 명만 지키고.
비호크, 비호크. 견제 중.
형 넘어갔어요.
수면 맞, 수면 맞, 수면, 수면.
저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강계령이 빼세요. 빼세요.
뒤 봐야 돼요, 뒤 봐요, 뒤.
우리 지원 없어요. 지원 없어요.
나 보고 있어, 나랑.
뺄게, 뺄게, 뺄게.
잡았고, 오케이. 나이스 샷.
이거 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소 조심.
네.
이거 짝 라인도 좀 당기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기공배마.
이거.
오케이, 빼자, 우리.
저 넘어갔어요 지금.
아, 나 죽었다.
위에, 위에, 위에.
넘어갔어.
호크 짤, 호크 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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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밑에 수비만. 위에 갈게, 지원.
예.
나 피 채우고
강기랑 피 채우세요.
감소 폭.
실말 뜯겼어요, 밑에. 이거 쭉 빼, 쭉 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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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1번 우리 거냐?
예,
네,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형 30초, 30초, 30초.
얘네 한번 쭉 들어올 것 같거든요?
섬열파에 강남을 안 들고 온 기공은 바로 죽어야지.
스나이퍼.
아, 뒤에 먹어, 뒤에만 먹어, 뒤에만 먹어.
위에, 위에.
있어요. 밑에 부시.
위에 디트, 이제 디트도 보임.
이거 그냥 쭉 밀죠, 이제.
아, 이러다 10초 남았어. 그냥 이러다 끝나, 이러다 끝나.
그럼 킬딸이다.
킬딸 성공.
킬딸 못했고.
킬딸, 킬딸.
나이스.
나이스 샷.
오케이.
나이스.
안정권이 됐어, 이제.
나이스.